윤 대통령 극렬 지지자들이 이번엔 헌법재판소를 노리는 정황이 포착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들은 서부지법 폭동 때처럼 인터넷 커뮤니티에 헌법재판소 도면을 올리고 어느 곳이 보안이 허술한지 답사한 사진도 올렸습니다. 정영재 기자입니다.
어제 새벽 DC인사이드 갤러리에 올라온 글입니다. 헌재 시위 가능한 장소 확인이란 제목의 게시글. 건물 도면이 여러 장 포함돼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 헌법재판소와 똑같습니다. 지하 1층부터 층별 내부 평면도로 보이는 도면이 그대로 올라왔습니다. 같은 날 새벽 3시쯤 올라온 다른 글입니다. 헌법재판소 주변을 탐색하고 왔다는 게시자, 담벼락이 낮아 마음만 먹으면 넘을 수 있다는 등 지도와 사진까지 상세히 적었습니다. 경찰이 막으면 북촌에 놀러왔다고 둘러대라는 방법까지 공유합니다. 폭동을 선동하거나 암시하는 단어는 여러 게시글에 은어처럼 사용됩니다. 초코퍼지 아이스크림 사진과 함께 퍼지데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등장합니다. 퍼지는 영화 더 퍼지에서 만들어낸 가상의 법률제도 퍼지데이에서 따온 말입니다. 12시간 동안 살인 등 모든 범죄를 국가가 허락하는 날이란 뜻입니다. 이들이 지목한 2월 13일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마지막 변론기일이 예정된 날입니다. 또 한 번의 폭동을 선동하고 모의하는 정황들로 보입니다. 경찰도 관련 신고를 접수하고 작성자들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앞서 극렬 지지자들은 지난달 서부지법 폭동 당시에도 법원을 사전 답사하면서 담장을 넘는 방법 등을 모의한 정황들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JTBC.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사법 질서를 무너뜨리는 윤석열 대통령 극렬 지지자들의 행태가 끝이 없습니다. 지난 서부지법 폭동 사태에 이어 이번엔 헌법재판소 공격을 모의하는 구체적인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헌재 진입을 위해 새벽에 답사를 벌였다는 글은 물론 헌재 건물 평면도까지 공유되는데요. 서부지법 폭동 당시 모의 정황이 드러난 바로 그 커뮤니티였습니다. 윤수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부지법 폭도들은 경비가 허술했던 법원 청사 후문을 노렸습니다. 난입 전 온라인 커뮤니티 DC인사이드 게시판에는 후문 쪽 담 높이가 낮고 배치된 경찰이 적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보다 며칠 전에는 평화 시위로 이룬 게 뭐냐, 뒤쪽 담장 너머 유리창 깨고 진입해도 된다는 글도 올라왔고 19일 새벽 그대로 실행됐습니다. DC인사이드 미국 정치 게시판에 어제 새벽 올라온 글입니다. 헌법재판소 주변을 탐색하고 왔다며 헌재 주변의 경찰 통제 상황과 우회 가능한 골목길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직접 찍은 사진도 여러 장 첨부했습니다.
이에 앞서 같은 게시판엔 헌재 건물 지하 1층부터 5층까지의 내부 구조가 담긴 평면도가 공유됐고 차벽을 넘기 위한 철제 사다리, 알루미늄 야구 방망이를 준비한다는 글도 올라왔습니다. 서부지법대와 같이 이번에는 헌법재판소를 노리는 폭동을 모의하는 정황이 포착된 겁니다. 게시글 가운데 초코 퍼지, 퍼지데이라는 단어도 자주 눈에 띕니다. 미국 영화 더 퍼지에서 따온 말로 영화 속 단 하루, 살인 등 모든 불법 행위가 용인되는 공휴일인 이른바 퍼지데이를 일컫는 걸로 보입니다. 특히 한 게시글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의 마지막 변론기일인 오는 13일에 폭동을 벌이자고 선동하듯 초코퍼지 입고일로 지목했습니다. 또 다른 작성자는 이날은 화교를 척살하는 날이라고 썼습니다. 화교는 이 게시판에서 헌법재판관과 야권 정치인 등을 혐중 정서를 담아 부르는 은어로 물리적 학살이란 표현까지 등장했습니다. 시민들의 신고를 접수한 경찰은 즉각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미리 새벽에 순찰하고 왔다면서 사진 하나하나 다 찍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잠입을 해야 되는지 너무 폭력에 미쳐서 눈이 돌아가 있는 사람들 같은 거예요.
경찰은 이번 게시글 역시 실제 폭력 사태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게시글 분석과 작성자 추적에 들어갔습니다. MBC 뉴스 윤수환입니다.
더 큰 문제는 헌법재판소 폭동이 이렇게 모의에만 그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주말 도심에서 열린 극우단체 집회에선 헌재를 파괴시키자는 구호가 나오는가 하면 재판관을 호명하며 폭력을 선동하는 외침도 이어졌습니다. 심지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도 가세해 헌재 흔들기에 동참했습니다. 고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 주도로 열린 서울 광화문 탄핵 반대 집회. 헌법재판소가 부정선거론을 검증하자는 윤석열 대통령 측 요청을 기각한 것을 두고 헌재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좌파 쪽에 속한 재판관들이 이 영상 트는 걸 거부해서 반드시 헌법재판소는 해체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The Constitutional Court.
참석자들 발언은 점점 과격해지더니 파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헌재를 국민 여러분들이 파괴해 주십시오.
헌법에 명시된 헌법 수호기관인 헌재를 좌익이라고 주장하면서 급기야 재판관 한 명 한 명을 공격합니다.
문형배를 밟아! 밟아 밟아 밟아! 이미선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국민의힘 오선 중진 윤상현 의원은 단상에 올라 전 목사에게 90도 고개를 숙인 뒤 근거 없이 헌재와 수사기관들을 비난합니다.
한마디 저하고 대화하시고. 아니 왜 밉보이려고.
민주당의 겁박에 검찰, 경찰, 공수처, 헌법재판소, 법원이 머리를 조아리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열린 탄핵 반대 집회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최근 부정선거론을 주장하며 극우 진영 스피커로 떠오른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가 헌법재판관들에게 공세를 퍼붓습니다.
민주주의의 역적이며 제2의 을사오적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윤재옥, 이만희, 권영진, 이인선 의원 등 대구 경북 지역 국민의힘 의원들도 대거 집회에 참여해 힘을 보탰습니다. 야권은 국민의힘이 탄핵이 확실시되자 결론에 불복하기 위해 미리부터 헌재를 흔들고 있다고 거듭 비판해왔습니다. 직접 집회에 나서지 않은 국민의힘 지도부는 탄핵 심판이 불공정하다고 주장하며 헌재 흔들기에 동참하면서 의원들의 극우 집회 참여를 방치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고재민입니다.
내가 정권 잡으면 거기는 완전히 무사하지 못할 거야. <laughs>